중앙대학교 스포츠과학 안성이에요. 일단 크게 볼까요? 점수가 높아지는 게 아래쪽입니다. 100m 달리기 11.5, medicine ball 던지기 12m, 제자리 멀리뛰기 3m. 여학생 같은 경우는 3.5에 medicine ball 9m, 제멀은 250 이렇게 나옵니다. 저희가 운동했던 시기에는 중대 안성 캠퍼스는 진짜 지금의 동국대 포스였어요. 운동 개 잘하는 애들이다 막 이런 느낌으로 저희가 우러러 봤습니다. 하나씩 볼까요? 자, 실기 종목의 조합이 막 난이도가 그렇게 크게 느껴지진 않습니다. 종목의 조합은 B-. 개별 실기 종목의 난이도 빡세긴 해요. 중앙대는 야외에서 시험을 보거든요. 이게 바닥의 상태가 고려되지 않은 상태, 그리고 날씨가 막 겁나게 추울 때도 있어요. 근데 그때 이 기록이 나온다? 실제로 11초 초반 뛰는 애들도 만점 나오기가 쉽지 않습니다. 모든 걸 다 종합적으로 연습을 해야 되고 굉장히 난이도가 높아요. 제자리 멀리뛰기도 3m 이상이고 medicine ball 던지기도 제가 알기로는 파울 기준이 조금 빡센 걸로 알고 있습니다. 개별 실기 종목의 난이도는 S 플러스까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실기 배점 비율, 자, 중앙대 스과 실기 40% A 플러스 두겠습니다. 실기 배점 간극, 지금까지 봤던 곳 중에서 제일 살벌한 것 같습니다. 일단은 표 자체가 좀 살벌하게 생겼죠. 점수가 다 이렇게 촘촘히 나눠져 있고 제자리 멀뛰기만 봤을 때 3m 290 비슷한 느낌이 드는데 점수 차이가 확 벌어집니다. 290을 뛰면은 꽤 잘 뛴 편이지만 5감인 거예요. 다른 학교들은 5cm당 1감 이렇게 떨어지는데 여기는 감점이 촘촘히 있죠. 실기 배점 간극도 S급으로 봐야 됩니다. 하지만 종목 개수가 3개밖에 없어요. 3개 정도면은 굉장히 쉬운 편에 속해서 B로 봐야 돼요. 중대 스과는 A. 가천대학교입니다. 배근력은 남자 기준 221, 여학생들은 161 이상, medicine ball은 12.5 이상, 여학생들이 9.8 이상, 제자리 멀리뛰기는 3m 이상, 여자는 240 이상, 10m 왕복 달리기는 8초 플랫, 여학생들은 9.2. 자, 실기 종목의 조합을 봤을 때 제자리 멀리뛰기를 잘 뛰는 친구는 10m를 잘 뛸 가능성이 있다. 두 개가 약간 겹치는 느낌이고 medicine ball 따로 봐야 되고 배근력도 제자리 멀뛰기를 잘 뛰는 학생이 배근력을 잘 땡길 가능성이 있다. 냉정하게 봤을 때는 실기 종목의 조합이 4종목이나 되지만 조합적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어려워 보이진 않아요. 그래서 A- 두겠습니다. 자, 개별 실기 종목의 난이도는 살벌해요. 221, 12.5, 3m, 8초. 여학생들은 161, 9.8, 240, 9.2. 여학생들은 조금 할만할 것 같은데 남학생들은 어려워 보여요. 남학생들은 S에서 S 플러스, 여학생들은 한 A 플러스 요 정도 느낌이 들어요. 난이도는 S급으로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익숙하게 연습을 할 수 있는 종목들이기 때문에 S 적당한 것 같아요. 실기 배점 비율 수시의 실기 70% S 플러스입니다.
실기 배점 간극 5점마다 한 등급씩 떨어지는데 200을 땡겨도 못 땡기는 편이 아닌데 배점은 지금 총 점수에서 20점이 까입니다. 실기 70% 비중에서 20점이 까이면 거의 그냥 떨어진다고 봐야 돼요. 너무 살벌하긴 한데 제자리 멀리뛰기 5cm당 1과목. 살벌한 느낌은 아닌데 이 실기 배점 비율이 S 플러스인 상태에서의 이 정도 느낌이면 S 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려워요. 쉽지 않아요. 종목 개수는 4개면 S라고 했습니다. 가천대. 와, S가 많네. 그러면 현재 S-인 애들이랑 비교를 해봅시다. 국민대, 숭실대. 근데 안매 때문에 이렇게 됐구나. 이거랑 비교를 해봤을 때 S-로 가겠습니다. 비교를 해봤을 때 국민대, 숭실대보다 어려운 느낌은 아니에요. 솔직히 말하면 S-가 맞다고 생각합니다. 오케이. 제가 준비한 대학교 티어는 요 정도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뭐 다른 의견 있으실까요? 아까 한체대 물어보셔가지고 한체대 한번 볼까요? 플랜으로 보면 돼요. 플랜이 저한테 권한을 주셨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거 플랜 어플이라고 해야 되나? 요거 사이트 그 이용권 구매하셔서 이용해야 되는데 제가 컨텐츠 하는 날에는 여러분들 나중에 본인의 성적에 맞는 학교 궁금하시면 입력해보고 상담하는 컨텐츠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한체대 한번 볼까요? 일단 사체로 봅시다. 한체대 한번 볼게요. 실기 배점 비율은 40% A+. 실기 종목의 조합. 자, medicine ball 던지기, 제자리 멀리뛰기, 농구 레이업 슛, 100m 달리기. 제자리 멀리뛰기, 100m 달리기가 약간 겹치는 느낌이 들죠. medicine ball 던지기는 이거는 한번 봐야 되겠지만 medicine ball 던지기랑 제자리 멀리뛰기랑 100m 달리기는 해볼 만한 종목인데 100m 달리기 연습은 따로 있어야 할 수 있겠죠. 실기 종목의 조합은 S로 봅니다. S. 한체대 메디 가죽공 맞아요. 개별 실기 종목의 난이도 한번 볼게요. medicine ball 던지기 12, 9 이 정도. 뭐 일반적인 느낌입니다. 제자리 멀리뛰기 240 이것도 일반적인 느낌이고 이거는 사실 제가 감이 없어요. 감이 없는데 구기 종목은 노력을 열심히 하면 가능한 기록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100m 달리기 5.5에 14초 3. 남학생들이 상대적으로 어려워 보이는데 이제 스파이크는 가능하겠죠. 여학생들이 상대적으로 쉬워 보입니다. 개별 실기 종목의 난이도는 100m가 또 빡세서 요거는 A 플러스로 두고요. 실기 배점 간극 한번 볼까요? 3점씩 까인다. 3, 오케이. 생각보다 좀 유한 것 같아요. 다른 데에 비해서. 실기 변별력이 매우 매우 큰 학교에 비해서는 지금 배점표 간극이 그렇게 막 빡세 보이진 않습니다. B 플러스 정도. 종목 개수는 4개, S. 이렇게 한체대 사체. 이렇게 생각을 안 했는데 한체대 사체도 지금 보니까 S는 나오네요. 굉장히 빡세 보이네요. 이건 개인적인 제 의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딴지를 거셔도 돼요.
성결대 보고 계십니다. 성결대 체교. 잠깐, 종목이 개라 써있어서 당황스럽네. 제멀 80미, 10미, 윗몸, 유연성, 우천시에는 25미 왕복. 일단은 종목의 조합은 S고, 그리고 개수도 플러스. 종목이 일단 5종목이야. 실기가 60%입니다. S 3개 먹고 들어가네, 성결대가. 그렇게 빡세다고 느껴지지 않은 학교인데 정상이 아니네요. 자, 개별 실기 종목의 난이도 한번 볼게요. 85 어렵지 않네요. 80미. 80미 여러분들 감이 좀 없으실 텐데 순발력 되게 좋은 친구라면은 100m보다는 80미가 조금 더 쉬울 수 있습니다. 그래도 이 정도면 좀 잘 설정한 것 같고, 8.6에 0.5, 윗몸 일으키기 74개, 윗몸 앞으로 굽히기 26에 29. C. 개별 실기 종목이 한 종목만 팠을 때 쉽게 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특이성이 있는 유연성이라는 종목이 배점이 좀 낮기 때문에 하고, 아, 목각이라고 해서 이게 좀 어렵게 느껴져요. 하지만 저는 그걸 봅니다. 이 5종목을 봤을 때, 아, 요거 때문에 올만점이 힘들겠다 라는 느낌이 있나 없나를 보는데, 요 정도면 이게 어려워 보이는 느낌이 없어요. 난이도는 그래서 C로 두겠습니다. 실기 배점 간극 2점씩 떨어지고 촘촘하게 점수가 다 있네요. 배점 간극이 감점이 될 때마다 점수가 많이 떨어져야 되는데 아까는 막 5점씩 떨어졌잖아요. 간극이 그렇게 크지 않네요. 그러니까 점수 배점 간극도 약간 C급으로 칩니다. B 플러스 하겠습니다. B 플러스. 자, 성결대 체교는 B 플러스. 상명대 한번 쳐볼까? 26학년도 수시 모집 요강 말씀하시는 거죠. 오케이, 찾았습니다. 그래, 상명대 얼마나 살발해졌는지 한번 봅시다. 자, 요겁니다. 자, 어디 보자. 배점 간극. 자, 5점씩 떨어집니다. 살발하게 떨어져요. 이제 기록은 10cm 간격으로. 와, 빡세다. 메디신볼도 20cm 떨어질 때마다 점수가 확확 까입니다. 갑자기 빡세졌네. 극도 S, 70% S, 3개면 B. 자, 그러면 어디 보자. 상명대 스건 26년도 수시 기준으로 S-. 야, S급들이 왜 이렇게